근데 우왕을 폐위했을 때 처음에 핑계가 뭐였냐면 우왕은 사실 공민왕의 아들이 아니라 신돈의 아들이다. 그래놓고 우왕의 아들인 창왕을 왕위에 앉히잖아요. 이것부터가 말이 사실 안 되는 거예요. 우왕이 신돈의 아들이라서 폐위시키면 창왕은 신돈의 손자가 되잖아요. 근데 왜 신돈의 아들을 폐위시키고 신돈의 손자를 왕위에 앉히냐고요. 고려의 마지막 충신이라고 하면 누구나 다 정몽주를 떠올려. 이 몸이 죽어 죽어 100번 고쳐 죽어 쭈루룩 이렇게 시작되는 시조를 보면 누구나 다 정몽주의 충심을 떠올리죠. 정몽주는 고려를 지키다 쓰러진 마지막 충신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정몽주를 죽인 조선에서 정몽주가 충성의 주역으로 떠받들어졌어요. 생각해보면 이상한 점이에요. 고려에서 충성을 지키다 조선 왕조가 세우기 전에 죽었는데 조선 왕조에서 이 정몽주를 충신의 상징으로 굉장히 드높였다는 거예요. 게다가 조선 왕조에서 이 정몽주를 충신의 모본으로 만든, 그리고 숭배하다시피 하는 분위기를 만든 것이 누구냐면 바로 태종 이방원이에요. 이방원부터 쭉 시작해서 12대 중종 때가 되면요, 이 정몽주가 거의 공자 반열까지 올라요. 유교 국가인 조선에서 공자 반열까지 올랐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위치까지 올려졌다는 거예요. 공자 사당인 문묘에 배향하기까지 하거든요. 근데 이상하죠? 정몽주를 추켜 세운 이방원은 선죽교에서 정몽주를 죽인 사람이에요. 이 정몽주를 살해한 사람이 정몽주를 띄우는 작업을 했다? 이상하죠. 이방원은 사실 사람을 많이 죽였잖아요. 정몽주도 죽였고 정도전도 죽였죠. 정도전은 근데 조선 건국에 큰 공을 세운 사람인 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잖아요. 근데 정도전은 죽임을 당하고 나서 철저하게 역사에서 사라지고 파괴됐어요. 정도전에 대해서 입 밖에 꺼내는 것이 금기시까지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고려의 마지막 충신으로서 남은 정몽주는 굉장히 숭상하고 높은 위치까지 올려졌어요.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정몽주는 정말로 고려의 충신이었을까요? 그 사건을 되돌아보기 위해서는 고려가 망한 1392년으로 가봐야 돼요. 고려가 1392년에 멸망되고 조선이 생겨났잖아요. 아, 여기 조선 멸망으로 됐는데 이거는 오타입니다. 죄송해요. 근데 고려의 멸망은 1388년 위화도회군 때 이미 결정된 것과 마찬가지였어요. 이성계와 조민수의 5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요동 정벌에 나서죠. 근데 위화도에서 회군을 하잖아요. 그래서 쿠데타를 일으키죠. 그래서 최영을 제거해버리고 고려 왕조를 접수하는 데 나서게 됩니다. 그 당시 유행했던 노래 중에 목자득국이라는 노래가 있었어요. 목자를 합하면 남은 목자의 아들 자자를 합치면 이자가 나오죠. 이자가 득국한다. 즉 나라를 얻는다. 즉 이성계가 이미 고려를 멸망시키고 나라를 얻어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 것이란 소문이 그 당시 저작거리에 파다하게 퍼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위화도 회군이 일어난 1388년에 이미 실질적으로 고려는 멸망한 것이나 마찬가지였고, 이 1388년을 기점으로 고려의 진정한 충신이 누군지를 가리는 것이 합리적일 거라는 거죠. 사실 그 관점에서 봤을 때 고려의 진정한 충신은 누가 뭐래도 최영인 거예요. 최영 장군은 공민왕을 쿠데타로부터도 구해냈죠. 수많은 외적과 침입, 반란을 다 막아냈죠. 홍건적에게 두 번이나 정념된 개경을 다 탈환했죠. 마지막에 위화도 회군을 한 이성계의 반란군을 상대로 끝까지 항전하였죠. 결국 패배하고 처형당하게 됐죠. 사실 이 최영 장군을 처형하려고 할 때에도 다른 흠을 찾지를 못해요. 워낙 청렴하고 도덕성에 있어서 문제 제기를 할 수가 없어요. 고려 왕조에 대한 충심이 너무나도 확실하고 공로가 인정받았단 말이에요. 다만 요동정벌이라는 잘못된 정책을 펴서 나라를 혼란시켰다는 죄로 사형당하죠. 결국 정책적인, 정치적인 패배로 인한 숙청을 당해. 그런 점에서 고려 제1의 충신이라는 자리는 최영이 받아서 마땅했던 거예요. 반면 정몽주는 어땠을까요? 역대 왕조의 끝을 보면 이미 나라가 망하기 전에 대세가 기울잖아요. 그리고 외부 세력에 의해서 쥐락펴락당하는 허수아비왕이 몇 번 자리에 앉혀졌다 폐위당했다 그런 식으로 이어지게 되죠. 고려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위화도 회군 이후로 이성계와 조민수가 같이 연합해서 한 세력을 합치게 되죠. 그래서 누구를? 우왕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우왕의 든든한 세력이었던 최영 장군도 같이 제거하죠. 그리고 창왕을 왕위에 앉히죠. 그러면 정몽주는 여기서 어떤 판단을 했을 것이냐? 최영 장군과 함께 고려의 충신으로 남을 것이냐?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성계와 조민수 편을 들고 우왕을 폐위하는 것에 동의해요. 근데 우왕을 폐위했을 때 처음에 핑계가 뭐였냐면 우왕은 사실 공민왕의 아들이 아니라 신돈의 아들이다. 그래서 우왕은 원래 이름이 신우다. 왕우가 아니라. 이렇게 해서 폐위했잖아요. 근데 그래놓고 우왕의 아들인 창왕을 왕위에 앉히잖아요. 이것부터가 말이 사실 안 되는 거예요. 우왕이 신돈의 아들이라서 폐위시키면 창왕은 신돈의 손자가 되잖아요. 근데 왜 신돈의 아들을 폐위시키고 신돈의 손자를 왕위에 앉히냐고요. 사실 근데 이 쿠데타 세력의 명분은 중요하지 않았죠. 어쨌든 우왕을 갈아치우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그리고 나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성계와 조민수 사이에 권력 다툼이 일어나죠. 그래서 조민수를 제거해버려요. 그리고 조민수가 왕위에 오르는데 큰 역할을 한 창왕도 같이 제거되죠. 이때는 또 핑계가 뭐냐면 신돈의 손자라는 핑계로 제거가 돼요. 그러니까 사실 이때 어쨌든 고려 왕은 껍데기뿐만 안 남았던 거죠. 그럼 정적이 한 명씩 제거되면서 권력투쟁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정몽주는 이때 누구 편을 드냐? 이성계 편을 드는 거예요. 그래서 조민수와 창왕이 제거되는 것에 동의를 하고 공양왕을 왕위에 앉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성계와 조민수가 위화도 회군을 하고 최영을 제거하고 조민수가 제거하고 우왕 창왕이 제거되고 이 극심한 권력투쟁, 혼란기에 정몽주는 계속해서 용의주도하게 움직였던 거예요. 고려에만 충심을 나타냈던 충신이 아니라 이렇게 눈치를 보면서 이성계가 유리할 것 같네? 당시 주류인 이성계 쪽에 적극적으로 결탁했던 사람인 거예요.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성계는 우왕 창왕을 제거하고 공양왕까지 왕위에 앉혔잖아요. 그리고 이 공양왕을 제거하고 조선을 건국하게 되죠. 이때 정몽주가 이성계 편에 들지 않아서 같이 제거되는 거예요. 그 제거된 원인은 뭐였냐? 바로 정몽주와 정도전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정도전을 중심으로 한 급진개혁파, 신진사대부 파벌이 과전법을 시행하게 해요. 당시 고려 말의 폐단은 권문세족이 지나친 토지를 갖고 있어서 거기서 착취하는 것으로부터 비롯됐잖아요. 당시의 토지는 농사의 근간이 되는 땅이었고 권력의 근간이 되는 것을 상징했잖아요. 따라서 땅을 지나치게 권문세족이 독점 과점하고 있으니까 땅을 공평하게 나눠줘야 권력이 재편된다 라는 시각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정도전은 이 과전법을 통해서 권력을 재분배해서 나라를 뒤집을 생각을 했던 거예요. 토지 개혁이 모든 권력 개혁의 중심이 되었던 것이죠. 근데 정몽주는 이 기득권 세력의 상징인 토지를 개혁하는 것에 섣부르게 나서지 않아요. 이 고려사절요에 보게 되면 정몽주는 양쪽 사이에서 우물쭈물했다고 알려줘요. 그러다가 결국 토지 개혁에 반대되는 세력의 편에 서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성계 편을 적극적으로 들면서 이성계에 찬성했다가 이제 와서 마지막에 딴지를 걸고 갈라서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정몽주는 처음부터 끝까지 고려에 충성을 바친 충신이 아니었어요. 쿠데타인 이성계 세력을 지지하고 지원하다가 나중에 의견 차이로 기득권층으로 갈라서게 된 정치인이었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 쿠데타 세력인 이성계와 함께했지만 결국 제거된 조민수 다음으로 제거된 셈에 불과한 거죠. 자, 그래서 막판에 이성계는 정몽주를 제거하고 공양왕을 제거하고 조선을 건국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몽주는 처음부터 끝까지 고려에 아주 충성을 바치는 충신은 아니었는데 왜 충신의 상징이 되었을까요? 우리가 시대적 상황을 살펴봐야 돼요. 당시 정몽주를 치켜세운 사람이 태종 이방원이라고 했잖아요. 이 이방원이 결국 어떻게 왕위에 오르게 되었냐? 우왕을 제거했죠. 창왕을 제거했죠. 공양왕을 제거했죠. 그리고 조선을 세우고 태조 이성계가 즉위했죠. 근데 태종 이방원은 사실 자신의 아버지 이성계를 몰아내고 찬탈을 하고 왕위를 차지한 사람이란 거예요. 왕자의 난을 통해서 이성계를 사실상 쫓아내버렸잖아요. 이방원이 이렇게 해서 피를 흘리고 흘리면서 왕위에 올랐어요. 성공을 했어요. 근데 막상 왕위에 오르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이렇게 피를 많이 흘려가면서 왕위에 올리면서 하극상을 벌였는데 또 누군가가 자기에게 혹은 자기의 아들, 자기의 손자에게 이런 방식으로 왕권을 빼앗을 수 있다는 위압감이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태종 이방원은 이런 사회적 분위기로는 안 되겠다. 자기는 그렇게 왕위에 올라놓고 이 사회적 분위기를 바꾸고자 합니다. 어떻게 할까 짱구를 엄청 굴렸는데 이방원의 측근인 권근이 제안을 해요. 이전 왕조의 충신을 띄우는 방법으로 지금 왕조에 대한 충성심을 확산시킨다라는 논리를 내세우죠. 그래서 충신의 대명사로 누구를 고를까 많이 고민을 하죠. 그리고 누가 선택됩니까? 바로 이성계의 편을 들다가 끝내는 고려를 선택한, 그래서 이방원에게 맞아 죽은 정몽주가 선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왜 정몽주가 선택이 되었을까요? 원래 고려의 진정한 충신은 최영이 더 가깝잖아요. 왜냐하면 조선은 일단 문을 중심으로 통치하던 나라예요. 근데 최영은 무관의 대표적인 인물이잖아요. 약간 부담되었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최영의 라이벌은 태조 이성계예요. 왜냐하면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에서 군대를 꺾어서 최영을 제거하고 조선을 만들 수 있는 기틀을 만들잖아요. 따라서 최영을 내세우면 이방원이 아니라 이성계가 계속해서 생각나게 되는 거예요. 반면에 이방원은 이성계를 제거하고 왕위에 올랐잖아요. 따라서 이성계를 떠올릴 수 있는 최영을 선택하지 않고 자신인 이방원을 떠올릴 수 있는 자기의 라이벌인 정몽주를 선택해서 막 떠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라이벌인 정몽주를 치켜세우면 자신인 이방원의 관대함이 빛을 발하니까. 그리고 정몽주 숭배가 시작되고 숭상되기 시작합니다. 충신의 반열에 오르게 되죠. 따라서 충신의 표본인 정몽주, 이것은 어느 정도는 사실이었지만 사실 후대에 만들어진 면도 상당히 컸다. 그렇게 정몽주는 선택되어서 충신이 되었다라는 의견도 있어요.